안녕하세요. 라이프스타일 닥터 정라레입니다. 어, 감기 기운 있으면서 으슬으슬 추울 때 마시는 차로 한국에 쌍화차가 있다면 프랑스에는 뱅쇼가 있는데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뱅쇼는 와인을 끓인 거예요. 오늘은 이 뱅쇼를 응용해서 면역력을 높이면서도 몸을 따스하게 할 수 있는 따숨 뱅쇼를 만들어 볼 건데요. 겨울에 손님들 오셨을 때 이거 한 잔씩 드리면 다들 정말 좋아하시고요. 또 뭐 여러분들 연말에 어디 초대받아서 가실 때 이거 한 병씩 들고 가시면 아마 인기 짱 되실 거예요. 보통 뱅쇼는 와인을 끓였기 때문에 알코올이 다 나, 날아갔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어, no no no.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어느 정도의 알코올은 남아있기 때문에 좀 예민하신 분들은 한 모금만 마셔도 얼굴이 좀 빨개지면서 취기가 올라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음, 우리가 뭐 가끔 분위기 내면서 한 잔씩 탁 하는 것은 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일상생활에서 건강 음료로 매일 마시기는 좀 부담스럽죠. 그래서 이럴 때는 와인이 아니라 이렇게 무알콜 와인이나 아니면 백 퍼센트 포도즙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 와인이나 포도즙의 브랜드에 따라서 당도나 맛이 의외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는 브랜드를 찾으시면 제일 좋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따숨 뱅쇼를 만들 때는 최대한 달지 않은 브랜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뱅쇼에서는 와인이 주인공이었고 어찌 보면 이 와인 속에 알코올의 힘을 빌어서 몸을 덮였다면은 이 따숨 뱅쇼에서는 알코올의 힘을 빌리지 않고 어, 갈색 지방을 활성화하는 향신료의 힘을 빌릴 건데요. 뜬금없이 갈색 지방이 뭐지 하시는 분들은 관련 영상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저희가 필요한 것이 여기 계피, 생강, 후추, 정향 이 네 가지 향신료예요. 어, 기존의 뱅쇼보다는 들어가는 양도 좀 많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 뭐 계피, 생강, 후추는 다 아실 건데 정향이 좀 생소하실 수 있어요. 이 정향은요, 이렇게 꽃봉오리 모양으로 생겨서 이름이 정향인데요. 냄새를 맡아보면 약간 치과 냄새 같은 아주 독특한 향과 맛이 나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수 있는 뭐 밀크티라든지 차이라떼 같은데 반드시 들어가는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같이 블렌딩 해주시면 너무 맛있고, 왜 굉장히 추울 때 추운 곳에서 오래 있다 보면은 손발이 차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자꾸 체하고 또 소화불량까지 같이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께 굉장히 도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통 뱅쇼에는 뭐 레몬이나 오렌지 또 사과 같은 과일을 많이 추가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어, 딸기를 사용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포도는 이미 자체에 신맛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신맛이 강한 레몬 같은 과일을 넣으면 위장장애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새콤달콤하면서 맛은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중화시켜주고 그러면서도 향은 풍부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과일을 더하면 좋은데요. 딸기가 정말 딱이에요. 네, 필요한 재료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어, 칠백오십 밀리리터 무알콜 와인 한 병 혹은 이렇게 백 퍼센트 포도즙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거기에 딸기 일곱 개, 그리고 계피 십 그램, 생강 십 그램, 후추 오 그램, 정향 이 그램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따숨뱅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만드는 방법 너무 간단해요. 뭐 일단 준비한 재료를 씻을 거고 저는 딸기부터 씻을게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무농약 딸기를 샀어요. 그래서 그냥 흐르는 물에 이제 씻어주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물에 충분히 좀 담궜다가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딸기를 준비할 거고 씻어볼게요. 생강은 그냥 껍질채 써주시면 돼요. 껍질채 쓰면은 붓기도 빠져요. 그래서 이렇게 생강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향신료를 또 씻어줄 건데요. 이제 칭량을 할 거거든요. 계피는, 어, 요게 한 십 그램 정도 돼요. 그래서 계피, 그리고 후추는, 어, 오 그램. 오 그램이면 티스푼으로 두 티스푼 반 정도예요. 그래서 요렇게 둘, 그리고 반 이렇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정향. 여러분 정향, 정향 잘 활용하시면 참 좋아요. 정향은 이 그램, 정향 이 그램은 티스푼으로 한 티스푼 반 정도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그리고 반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것도 역시 물에 살짝 흐르는 물에 해서 씻어줄게요. 네, 딸기 맛있겠다. 음. 음. 그리고, 어, 생강, 생강 슬라이스 할 건데요. 십 그램, 십 그램 정도 슬라이스.
네, 이렇게 슬라이스해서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와인을 넣고 끓일 건데 이 향신료가 다 날아다닐 수 있기 때문에 망에다가 넣고 한꺼번에 넣고 끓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향신료를 망에다가 넣고 이렇게 담아줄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건더기를 건져낼 때 힘들이지 않고 할 수가 있고, 여기 이제 더불어서 생강도 같이 넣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고요. 그래서 집에 냄비 있으시죠? 냄비에다가 무알콜 와인을 자, 한 병을 다 따르겠습니다. 와, 소리도 좋아요. 한 병을 다 따랐고요. 그리고 어, 자, 딸기를 좀 으깨줄 거예요. 보통은 과일을 쓰실 때 사과나 뭐 오렌지 이런 것들 다 통으로 넣었다가 나중에 이제 건더기 다 버리고 이제 그렇게 사용도 많이 하시는데, 저는 딸기를 다 으깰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딸기를 으깨서 나중에 같이 다 먹잖아요. 그러면 이 딸기 수분 때문에 뱅쇼가 너무 진해지는 걸 이제 방지를 할 수가 있고, 또 이렇게 으깨서 넣으면요, 여러분 정말 이 향하고요 맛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 와인 부은 냄비에 으깬 딸기를 이렇게 좀 넣어줄 거고요. 음, 딸기 향이 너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계피, 그리고 여기 아까 향신료 생강 이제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뚜껑을 닫으면 끝! 그리고 끓여줄 거예요. 자, 이제 끓일 건데요. 준비한 재료 얹고, 자, 이렇게 끓기 시작해서 거품이 뽀글뽀글 올라오면 다시 불을 좀 줄여주고요. 그리고 한 삼 분간 더 끓일게요. 향신료 걸러, 건, 건져낼 거고, 자, 일단 대접에 부을게요. 짜잔! 따숨뱅쇼가 완성됐습니다. 아직도 따뜻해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아, 향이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맛있다. <laughs> 진짜. 어, 딸기 향이 정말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으깬 딸기를 다 같이 썼기 때문에 씹히는 맛도 있고 괜찮아요. 아, 몸도 훈훈해지는 느낌이에요. 어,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 음, 간혹 가다가 그 후추하고 계피 알러지 있으신 분들이 있고 또 당뇨 있으신 분들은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공복에 드시면 약간의 속쓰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것만 좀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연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네, 알림 설정 꼭 하셔서 다음 내용도 놓치지 마세요.